저는 이번에 암사 롯데캐슬점 애플 꼬마김밥을 다녀왔는데요. 평소에도 가서 직접 먹기도 하지만 이번에는 픽업해서 집에 와서 먹어보려고 방문해 봤습니다. 요즘 뜨고 있는 꼬마김밥 브랜드 애플꼬마김밥을 저의 취향껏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매장이 되게 귀엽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데요. 특히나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시지만 한 분, 두 분 소수 인원으로도 많이 오신다는 점. 매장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자리에 앉아서 드실 분들이 은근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로제 떡볶이랑 꼬마김밥 두 종류를 주문해 봤는데요. 꼬마김밥 있는 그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떡볶이에 찍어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요. 꼬마김밥 포장도 꼼꼼하게 되어 있고 하나씩 포장해 벗겨줄게요. 집에서 먹기에도 좋지만 어디 드라이브 하러 가실 때 아니면 아이 간단한 간식으로 또는 식사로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성인들도 먹기에 되게 좋고요. 딱 제 취향이거든요. 평소에 떡볶이랑 김밥 먹고 싶지만 많이는 못 먹는데 그럴 때 이렇게 애플 꼬마 김밥에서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원래 떡볶이 하나만 해도 이만 원이 훌쩍 넘는 시대인데 애플 꼬마 김밥은 정말 저렴하면서도 양이 많습니다. 집 근처에 있는 애플 꼬마김밥 지나가실 때 한 번씩 방문해서 개인 취향에 따라서 메뉴를 주문해 보세요. 떡볶이도 저는 로제를 먹어줬지만 국물도 있고 짜장도 있고 또 그 밖에 김밥 종류들도 많습니다. 참고로 슬러시도 판다는 점, 슬러시 다들 먹어보신 지 오래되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슬러시도 두 가지 맛 중에 하나를 개인 취향껏 먹어줄 수 있다는 것. 이번 주 또는 이번 저녁 식사로는 애플 꼬마김밥 어떠실까요? 저는 점심에 포장해서 직장에서 또는 집에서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저녁에 가족들 그리고 혼자 먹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방문한다면 짜장 떡볶이를 먹어보고 싶어요. 이번에도 당연히 꼬마김밥이랑 같이 먹어줄 계획입니다. 여러분들께 애플 꼬마김밥 정말 추천해 봅니다.